음.
초록
캄캄한 밤에도 화물열차는 칙칙폭폭 달려요. 그러니까 그 밤 되면 해가 져가지고 까, 그 까맣잖아 밖에가. 알지? 한들아.
이만 속났지 이거.
그 할아버지 아, 어?
이거 이거 해야 되잖아 깜깜한.
그거는 경적, 경적, 경경.
건적 전척.
그 기역의 여발음의 이응.
이 자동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초 이것도 있어? 너 여기에 모래랑 나뭇잎을 씌운 거야? 여기들은?
음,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고, 이건 아마 그 보리 보리잎 같은데 이파리. 아무튼 짐을 싣고 가고 있는 거야. 여러 가지 짐을. 그리고 물건을 가득가득 실었지요. 어, 물건 가득 실었네.
아 이거 했지?
음, 여기도 여기까지 했고 이제 어이구 내가 찢은 거 아니지? 갑자기 찢어져가지고 당황스러운데 찢어진 곳이겠어요 여기. 그 사람을 태우고 달리는 여객 열차예요. 승객들이 짐 가방을 들고 기차에 폴 뭐야 폴짝 올라타요.
폴짝 뛰면 안 되는데.
이거 하람이가 폴짝 잘 뛰잖아 저기서. 그냥 뭐 메뚜기 된 듯이 그냥 팔짝팔짝 뛰어다니면서.
어제 어제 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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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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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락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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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했잖아.
어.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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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음 맞아 그때 그랬지 어제.
아닌데 어, 어제 했는데.
그니까 어제 어제. 칙칙폭폭 신나는 기차 여행을 떠나볼까요? 신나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
멍멍이도 같이 봐야겠다.
어?
멍멍.
멍멍이 그치? <laughs> 아니 이거 빨리 읽고 해야 할 게 많은데.
너도 멍청이네 먹어가지고
<laughs> 아니 뭐 갑자기 멍멍이.
누워서 봐 너희들.
<laughs> 진짜 웃기는 놈이네 이거. 아니 삼촌이 널널한 사람이 아니야. 세상에서 제일 바빠. <laughs> 아니 갑자기 막 멍멍이 데리고 오고 펭귄을 왜 데리고.
<laughs> 너희 너희들도 봐.
아니 펭귄을 왜 데리고.
너희들도 봐.
너희들 또 보래.
너희들도 봐. 아빠? 아빠도 그런 거야?
<laughs> 웃겨서. 웃겨서 그러는 거지.
근데 아프지 않아?
어, 웃어, 웃는 거야, 지금. 배꼽이 빠지게 웃는 거야, 지금.
아, 아이고, 이거.
너희들도 봐. 걔네들도 두 배울까?
어,
너도 무서운 얘들도 보자.
어, <laughs> 뭐라는 거야, 이거 또. 뭐, 뭐야?
너희들도 보, 너희들 봐야 돼 진짜.
또 내려왔어?
너희들 봐. 아니 얘 너는 너는 무서워서 넌 못 와.
<laughs> 너 어디가 또. 아니, 삼촌, 그 컴퓨터로 이렇게 일해야 되니까. 아이고, 이거.
너 너도 봐.
어?
고해야, 고해야, 고해야.
이번에, 뭐야, 이번에 고래야? 아.
어, 몇 명이가 늘었어?
<laughs> 아니, 야, 혼자 책 보는 건 책 읽어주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, 이거.
세 명.
세 명이 늘었네?
아니,
와, 웬일이야.
너희들 그냥 누워.
아니,
누워서 너희들도 봐. 너희들도 누워서 봐.
아니, 어, 그래.
혼자 보기, 아, 혼자 보기가 아까워서 다 데려왔구나, 친구들.
하나만, 나도 혼자 보기 아까워서 <laughs> 찍고 있다.
아이고, 참.
아, 이거, 이거, 짱구는 못 말려, 진짜 무슨. 아니, 너 또 데리고 오게? 에, 뭐 하는 거야, 지금? 왜 또, 삼촌 여기 이 배에 올라오려고?
아니야. 배 확 뛰면 안 돼.
아유,
아나 아나라고 했는데 그냥 오야.
야, 아까는 허리니까, 그나마 내가 힘주고 있으니까 버틴 거지, 이거.
갑자기 그러면 다쳐, 허리 다쳐.
한 명 더 가.
음.
한 명, 한 명 가.
어, 뭐? 아니, 이거 다 읽, 읽, 읽어야지, 이거. 이거 몇 쪽 안 남았는데. <laughs> 어미 자꾸 가. 뭐, 누구 데리고 오는 거야, 계속. 아, 나, 어,
이제 이제 공룡 아, 너 공룡이다.
아니, 뭐 동화책 한 권을 지금 몇십 분째 읽고 있어. 와, 이건.
삼촌 빨리 하자요.
아니, 그러니까, 어, 아니, 빨리 읽고 싶은데 너가 계속,
삼촌, 삼촌.
어? 아니, 난 빨리 읽고 싶은데 너가 계속 짱구도 못 말리고 있잖아.
아, 응.
어? 아니, 왜, 앙 하면 끝이, 끝이 아니고, 어, 앙 하면 끝이 아니라니까.
너희들도 봐 그냥.
어,
삼촌 부끄럽지 마.
어? 아니, <laughs>
너희들 삼촌 안 부끄러워. 아이, 아, 왜 나 떼굴떼굴 굴러가?
삼촌이 왜 부끄러워?
아니 얘네들.
음, 그럼, 얘 펭- 펭수 친구인가 보네. 펭귄. 그리고 이제, 어, 사람을 태우고 달리는 여객 열차예요. 승객들이 짐 가방을 들고 그 기차에 폴짝 올라와요.
너희들도 봐. 아니, 너네 보지 마.
기차에 폴짝 올라, 올라타요, 올라타요. 칙칙폭폭 신나는 기차 여행을 떠나볼까요? 신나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
아따!
지금 나.
어? 야, 다 했다. 야, 이거 마지막 쪽이었네. 이거를 와, 나 이거를 한 십 분, 이십 분째 이러고 있었어? 마지막 쪽이었는데 이거 읽으면 끝나는 건데. 와, 진짜 <laughs> 미치겠다.
삼촌 이제
대단하다, 대단해. 음, 하람이다, 하람이.
빨리 빨리.
하람아, 너, 너 닮았다. 예. 예, 짱구, 짱구. 이거 혹시 마, <laughs> 못 말리겠다.
삼촌 빨리 이거.
<laughs> 이거, 아, 이거 하자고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여기서 일단 저장 한번 하고.